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day. 죄의 속박 풀어지네. 피로 사신 교회 생명의 불 타오르네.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네, 샬롬. 성서일과로 아침을 여는 새벽날개 2021년 1월 31일 주일 주현절 후 넷째 주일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로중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9절, 고린도후서 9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주님께 온 마음을 바쳤다. 하나님께서는 즐겁게 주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오늘 아침의 기도는 돔 엘데르 카마라의 기도입니다. 넉넉하게 보이는 장미꽃들이 주는 향기가 손안에 적지만 항상 있습니다. 그 장미를 조금이라도 자신보다 적게 가지고 있는 이에게 주는 이는 더 풍요로워지고 영혼이 아름다워집니다. 이웃에게 무엇인가를 주는 기쁨은 단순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는 행동은 하나님의 눈에는 가장 아름다운 예술입니다. 아멘.
오늘 아침 로중의 말씀은 우리 가진 가장 작은 기쁨이라도 나눌 수 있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 기쁨, 즐거움, 행복, 그 작은 조각 하나일지라도 나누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을 가장 아름다운 예술 작품으로 여기신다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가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주일 하루도 일주일 중에 주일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살면 참 좋겠죠. 내가 받은 사랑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서일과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일이기 때문에 우리 구약 성서의 말씀 먼저 묵상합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니 당신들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들이 호렙산에서 총회를 가진 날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청한 일입니다. 그때 당신들이 말하기를 주 우리 하나님의 소리를 다시는 듣지 않게 하여 주시며 무서운 큰 불도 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까봐 두렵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한 말이 옳다. 나는 그들의 동족 가운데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그는 내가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다 일러줄 것이다. 그가 내 이름을 말할 때에 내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벌을 줄 것이다. 또 내가 말하라고 하지 않은 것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아멘. 신명기 18장의 말씀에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예언하기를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세워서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백성들이 주 우리 하나님의 소리를 다시는 듣지 않게 하여 주시며 무서운 큰 불도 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백성들의 삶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삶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 죄악된 모습도 또 의도치 않게 또 지각이 없이 지은 죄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 하나님의 불을 보는 것 자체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거룩하지 않아 죽을까봐 그들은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자를 찾았고, 모세는 그의 뒤를 이어서 한 사람이 세워질 것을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가 세워지겠죠. 그 사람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선지자를 세우신 이유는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여서 그들이 의도치 않게 지은 죄로 인하여서 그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중간에 중보자, 대리자를 세우신 것이죠. 그래서 19절, 20절의 말씀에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때에 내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벌을 줄 것이다. 먼저는 하나님이 세우신 말씀을 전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자에게 벌하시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20절의 말씀에는 또 내가 말하라고 하지 않은 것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외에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거나 다른 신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가치관, 다른 생각, 이 세상의 어떤 다른 원리로 인하여서 말하는 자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듣는 자에게도 경고하시고 전하는 자에게도 경고하십니다. 듣는 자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허락된 미덕은 그저 순종하면 되는 것이지만 말씀을 전하는 자는 조금 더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늘 깨어있고 기도하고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행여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과 다른 말이라고 한다면 말씀을 전하고도 또 좋은 마음에 순수한 마음에 말씀을 전하고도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실제로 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제적으로는 죽임을 당하고 있지 않죠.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고, 우리가 먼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너는 왜 나의 말을 전하지 않고 너의 말을 전했느냐, 왜 세상의 논리를 전하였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마도 주님 앞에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설교자의 설교가 그렇게 세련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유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바로 전할 수만 있다면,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만 분명히 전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겠습니다. 아까 로중의 말씀에서 묵상하였던 것처럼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음성 가운데 가장 작은 기쁨, 아주 작은 행복이라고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을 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예술품이라 생각하신다 하는 그 고백과 같이 설교자의 설교는 사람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정확하게 바로 전하는 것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그런 것을 조금 더 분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설교를 하다 보면 좀 불편한 말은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하지만 오늘 신명기 18장 19절에 있는 말씀처럼 듣는 자의 미덕은 순종하는 것인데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는 말을 통하여서 듣는 자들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한다면 그 역시도 말을 전하는 자의 책임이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아침, 특별히 우리 주일 아침 많은 예배와 또 설교를 들어야 되는 날인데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좀 분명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듣는 자들의 미덕은 순종이라고 말씀드렸죠. 순종하시면 됩니다. 단위에서 주의 종이 어떤 말을 하였든 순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듣는 자의 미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전하는 자가 뭔가를 잘못 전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뜻을 정하였으면 그 벌은 전하는 자가 받게 될 것입니다. 듣는 자의 미덕은 아멘으로 순종하시고 전하는 자의 미덕은 최대한 자기의 말을 가리고 하나님의 음성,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에 애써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에 순종하시고 전하는 사람들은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워딩 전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11편 말씀 우리 계속해서 3일 동안 묵상하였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다 읽지 않고 9절과 10절 말씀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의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두렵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바른 깨달음을 얻으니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할 일이다. 아멘. 예, 앞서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좀 약간 레디칼한 이야기를 했는데 시편 111편에 있는 말씀처럼 말씀을 듣는 자, 예배에 참여하는 자들은 판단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맹목적인 순종, 맹종은 위험한 것이지만 그래도 시대의 상식과 또 개인의 시대의 어떤 도덕관념을 벗어나는 일이 아니라면 아멘하고 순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하는 자의 잘못은 전하는 자가 받을 테니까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였으니 오늘 아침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경외하여 전하는 자가 잘못 전하여도 아멘으로 순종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바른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서신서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상에게 바친 고기에 대하여 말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가 지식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자기가 무엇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그가 마땅히 알아야 할 방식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알아주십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는 일을 두고 말하면 우리가 알기로는 세상의 우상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신이 없습니다. 이른바 신이라는 것들이 하늘에든 땅에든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한 분이 계실 뿐입니다. 만물은 그분에게서 났고 우리는 그분을 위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만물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다 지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까지 우상을 섬기던 관습에 젖어 있어서 그들이 먹는 고기가 우상의 것인 줄로 여기면서 먹습니다.
그들의 양심이 약함으로 더럽혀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는 것은 음식이 아닙니다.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손해볼 것도 없고 먹는다고 해서 이로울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있는 이 자유가 약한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지식이 있는 당신이 우상의 신당에 앉아서 먹고 있는 것을 어떤 사람이 보면 그가 약한 사람일지라도 그 양심에 용기가 생겨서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약한 사람은 당신의 지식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약한 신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형제 자매들에게 죄를 짓고 그들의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걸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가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방금 읽었던 고린도전서 8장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말씀은 1절과 마지막 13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13절, 12절, 13절. 이렇게 여러분이 형제 자매들에게 죄를 짓고 그들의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걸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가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린도전서 8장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함으로 약한 사람들을 지켜내는 사랑의 모범, 사랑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을 덕을 세웁니다. 우리가 지식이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지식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지식의 수준으로만 멈춘다면 그 지식은 자신을 위해서 쓰게 되어지게 되어 있고 그 지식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그 지식을 그 지식 이상의 것으로 그 아는 것이 내 이웃을 돌보기 위함, 내 이웃을 배려하기 위한 것이라면 그 지식은 사랑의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알지만 행하지 않는 것, 누릴 수 있지만 누리지 않는 것, 배려하는 것, 공동체를 위하는 것. 이 지식이 그 사람을 바르게 세우고 이 지식이 사랑의 단계로 넘어가게 될 때에 공동체의 덕을 세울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설피 알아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식과 지혜라고 하는 말을 같은 개념으로도 쓰지만 때로는 구분해서 쓰지 않겠습니까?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정보에 대해서 아는 것이죠. 그러나 이 지식이 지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때 지식은 지혜가 되는 것이죠. 그 지혜가 곧 하나님의 마음이기에 우리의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배려할 수 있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지식은 지식을 넘어 지혜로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13절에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음식이 내 형제를 걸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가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지식이 많은 자가 아니라 지식을 넘어선 하나님의 마음 헤아려 드릴 줄 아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가버나움으로 들어갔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곧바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그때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입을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아가라. 그러자 악한 귀신은 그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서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이게 어찌된 일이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그가 악한 귀신들에게 명하시니 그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면서 서로 물었다. 그리하여 예수의 소문이 곧 갈릴리 주위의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 아멘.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셨는데 22절의 말씀에 사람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예, 권위가 있다는 이 말, 이 권위는 단순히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앞선 고린도전서 8장의 말씀과 같이 지식과 지혜의 경계선이 분명히 나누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아는 것, 물론 아는 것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가르칠 수 있지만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그들도 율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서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이 지식을 전달하는 것에 그쳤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권위 있게 가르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로고스, 말씀 그 자체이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 지식과 지혜의 구분점이 아는 것에 하나님의 마음이 더해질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배려할 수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지혜가 되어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분이 전하시는 율법은 단순한 율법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말씀이 권위가 있고 귀신을 쫓을 권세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 살아가면서 또 오늘 많은 말씀의 풍성함 가운데 살아갈 텐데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지식으로 쌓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풍성해지는 그런 귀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 묵상 또 주일 아침인데요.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귀한 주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